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샴푸, 유에스비, 하품, 하.
나 진짜 돌았나봐. 고백받았는데. 하아, 방금 고백받았는데 저따구로 답장했다. 하하. 아니, 너무 당황스러워서 내가 어떻게 답해야 할지 모르겠는 거임유유. 긍정적인 반응을 보이고는 싶은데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어서 머릿속으로 긍정이라는 단어만 생각하고 있었는데 저따구로 보내버리뮤. 내가 진짜, 아.
많이 좋아해.
긍정.
하아, 방금 차였다. 지금은 로봇임.
우리나라는 왜 애나벨 같은 영화 못 만드냐? 콩순이로 하나 만들어봐.
다들 좋아하던데.
우가, 우가, 우가.
누가?
누가? 기바.
원시인이냐?
아, 형색이 때리고 싶다 진짜. 형색이가 우리 동네 도서관에 마법천자문 들어왔다고 보러 갔다가 왔는데 지난주부터 계속 나만 보면
내 동생 얼굴 더러울 추, 아이큐 없을 무
이러는 것도 개빡치는데 뭐 과자 먹고 있으면 이러면서 과자 갖고 도망치고 컴퓨터 하고 있으면 하면서 스모하는 것 마냥 계속 후려쳐대다가 자리 강탈하고 샤워하고 있는데 갑자기 밖에서 하면서 보일러 꺼서 찬물 나오게 하고 개새끼야 원래대로 하라고 소리 지르면
빼앗을 탈 손바닥 장 얼음 빙 웃을 소 크크크크크크크크크 웃을 소 크크크
진짜 개빡쳐서 혼줄 내주고 싶은데 덩치도 크고 힘도 나보다 세서 막 덤비면
주먹 범 주먹 범 주먹 범 주먹 범
이러면서 댐프시롤 마냥 때려대고 아 개빡쳐. 아까도 전화로
집에 먹을 거 없으면 넌 죽을 사 죽을 사
이러고 자빠졌음. 마법천자문 그린 작가도 고소하고 싶고 진짜 형색이도 때리고 싶다.
오, 원장님 좀 치시는데?
의미심장내과 의원.
지하철 지금 출근길인데 어느 아줌마가 자리에 앉아서 바로 앞에 서 있는 나를 삼 분 정도 빤히 보시다가 갑자기 박수를 치며
아 맞다, 오징어 덮밥. 아 그걸 안 넣어두고 왔네.
이러는데 맞장구 쳐줄 수도 없고 지금도 계속 내 앞에 앉아서 쳐다봄.
오늘 학교에서 첨밀밀로 가창시험 보는데 반주라는 말이 생각 안 나서 비트 주세요 라고 했어.
피자 시키면서 스파게티도 시켰는데 기분이 이상해. 어제 내가 남긴 치킨 네가 먹었냐?
응응 아까.
뭐가 이렇게 당당하지?
그 치킨 누가 샀어?
내가.
누구 돈으로?
내 돈으로.
너 누구 거야?
개수작 부리지 말고 다시 시켜놔라.
네.
그 노래 있잖아요. 여자 아이돌 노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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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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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사를 몰라서.
블랙핑크 Lovesick Girls 아닌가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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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까 맥도날드에서 만난 꼬마 진짜. 꼬마가 초코콘을 주문했는데 이백 원이 모자라다고 옆에 지동생한테 집에서 이백 원 들고 오라고 함. 너무 귀여워서 내가 누나 닮은 연예인 말하면 누나가 이백 원 대신 내준다고 하니깐 꼬마가 진지하게 생각함. 갑자기 동생이
아, 둘이요.
이럼 차두리인가 싶어서 물어봤는데 차두리 모른다 하고 누구냐고 하리.
음, 코코몽에 나와요. 누나 둘이랑 똑같아요.
함. 코코몽 안 봐서 모르겠지만 일단 코코몽에 나온다 하니 귀여운 캐릭터인가 싶어서 이백 원 내줌. 눈 크고 깜찍한 아로미 친구일 거라 생각했는데 얘가 둘이었음. 하, 진짜 내 이백 원 내놔.
피카츄인 척 하지마, 빠바.
나 영화관 알바하는데 손님들 영화 잘못 말하는 거 개웃김. 오늘 어떤 아주머니가 황급히 뛰어오시더니 헉헉거리면서 이러시길래 라라랜드요?
룰루랄라 하나요?
이러니까 맞대. 그리고 그 후에 어떤 아주머니가 고상하게 오시더니
라라댄스 두 장이요.
울 뻔함.
개 키우면서 생각한 건데 사실 맘먹고 진짜 깨물면 내가 질 텐데 내가 장난치고 먹을 걸로 약 올리고 해도 절대 깨물지 않음. 저번에 개껌 먹길래 잡아주다가 개껌 물면서 내 손 깨물었을 때 엄청 아파서 깨달았다. 사실 엄청 강한 동물인데 나에게 늘 져주는구나. 날 얼마나 사랑하고 배려해주는지 느꼈음.
고양이 키우면서 생각한 건데 사실 맘먹고 싸우면 내가 이기는데 먹을 걸로 약 올리고 하면 깨물고 달려들음. 저번에 소시지 먹길래 잡아주다가 소시지 무는 척하며 내 손 깨물었을 때 깨달았다. 사실 엄청 약한 동물인데 나에게 늘 대드는구나. 날 얼마나 X밥으로 보고 갈보는지 느꼈음.
나 예전에 중이 때 받은 상장 보는데 진짜 중이병 오지게 온 듯. 저도 이야 개쪽팔려. 나 솔직히 잘하지도 않았어. 나보다 잘한 애들 넘쳐. 짜증나. 다 짜증나.
해야 할 일이 많이 밀렸다거나 도무지 능률이 오르지 않을 때는 과감하게 밖으로 나가서 산책도 즐기고 사람도 구경하며 휴식을 취해보세요. 그리고 다시 돌아와 책상 앞에 앉으면 아, 아까 할 걸이라는 생각이 들곤 합니다.
이거 자동 완성 없애는 법 아니?
응.
알려주겠다. 아니, 알려주겠다. 슈바, 알려줘.
우리 회사 삼십 대 남자 대리님들 대화.
크롱도 이제 말을 해요.
크롱이 말을 한다고?
네, 원래 크롱이 어려서 크로롱거렸던 거고 이젠 커서 말할 수 있어요. 뽀로로도 시즌이 바뀌었어요.
업무 시간에 저 이야기를 되게 진지하게 하심.
내 친구 진짜 또라이인가 봐. 어제 비오는 날 육교 같이 건너다가 계단 중간에서 삐끗해서 쭉 떨어졌는데 이 새끼가 끄어 끄어 이러길래 신아 일어나라 하면서 발로 톡톡 쳤는데 이 새끼가 끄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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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길래 야 진짜임 리얼 진 이러니깐 애가 비인지 눈물인지 모를 액체가 눈에서 슬금슬금 기어나오는데 어머 진짜인가 보다 싶어서 일일구 부르면서 어떻게 해야 하냐고 비오는데 일단 안쪽으로 치워야 하는지 그냥 젖게 놔두는지 물어보는데 지금 뼈 된 걸 수도 있으니 놔두라고 해서 일단 대가리 위에 우산 놔두고 담배 피면서 언제나 발 동동 구르다가 구급 차 오더니 살펴보고 괜찮 괜찮 말할 수 이 어 어디 아픔 뭐 여러가지 물어보는데 저 일단 이 색이 너무 젖었는데 실어놓고 물어보면 안 되냐니깐 아 오키 오키 그럽시다. 그렇게 우겨놓고 운전석 쪽에다가 일단 땡땡병원으로 출발해 이러니깐 이 새끼가 응급대원인가 뭔가 그 사람 잡더니
거기 말고 동땡땡 병원으로 가주세요.
예, 왜 그러세요? 거기가 가까워요.
거기 근처 중국집 맛있어요. 거기로 가주세요. 검사 끝나고 가서 먹을래요.
와 이 미새끼 내가 이 새끼 우산 씌워준 게 그리 후회되고 쪽팔리더라. 결국 뼈 부러진 거 수술 들어간 동안 가봤는데 진짜 맛있었음. 내일 병문안 가면서 또 가야지 존맛.
Micro managing.
본인의 웃긴 사연이나 직접 찍은 사진 등을 아래 이메일로 보내주시면 다음 웃짤동 영상에 소개될 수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 끝까지 봐주셔서 땡킹.